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뇌전증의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는 발작의 시작 연령, 원인, 발작의 유형, 성별, 뇌파 이상, 치료 전 발작의 빈도, 치료에 대한 반응, 뇌전증 지속증의 유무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발작했을 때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수면 중에만 발작이 발생하는 경우 또는 일정하게 발생하는 경우도 치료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특발성 전신 뇌전증이 증상성이나 잠재성 부분 뇌전증보다 예후가 좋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유형의 발작보다 복합 유형의 발작 형태를 가지는 경우, 발병 연령이 어린 경우, 군집 발작인 경우는 예후가 나쁩니다. 반복되는 심한 발작에 시달리는 경우는 난치에 해당되며 심한 정신 황폐는 예후를 더욱 나쁘게 만듭니다. 전체 뇌전증 환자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약물에 반응하지 않고 발작이 지속되는데, 이럴 경우 난치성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난치성 뇌전증 발작의 육십 퍼센트는 부분 발작이 차지합니다. 난치성 뇌전증 환자는 조기 사망, 신체 손상, 정신질환 동반 가능성이 높으며 뇌전증 수술까지 고려해 봐야 합니다. 난치성 뇌전증 예측 인자로는 일 세 미만의 발병 연령, 높은 발작 빈도, 정신지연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증상성 또는 잠재성 전신 뇌전증, 국소서파가 존재하는 뇌파 소견, 신생아기의 뇌전증 지속증 등에서 난치성 뇌전증으로 이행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